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명적인 매력의 소유자, 네, 비타민 C입니다. 와, 네, 오늘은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저희가 이천이십이 수능특강 영어독해 일 강의 Exercise 쓰리 그 빈칸 추론 문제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네, 많이들 기다리셨죠? 네. <laughs> 네, 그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an early memory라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초기 기억, 초기 기억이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좋겠죠? 네, organize, organize라는 그 단어는 여기서요. 체계화시키다 라는 자, 의미로 쓰였고 여기에 지금 S 같은 경우는 앞에가 지금 단수 취급, 삼인칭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지금 S가 붙었다는 거. 이제 그 내신 문제 같은 거에 이런 그 연계 지문이 출제가 될 때 특히 우리 친구들이 조금 어, 의외로 조금 많이 틀릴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삼인칭 단수 현재형 S를 조금 이렇게 주의 깊게 생각을 하지 못해서 틀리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문법성 문제라던가 이런 거에 또 출제될 수도 있으니까 조금 기울을 기, 주의를 기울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초기 기억이 자, organizes 체계화시키는데 자, 뭐를 체계화시킨대요? certain. 자, 여기서는 certain이 어떤이라는 네. 여기서 certain이 어떤이라는 어 이제 형용사로 쓰인 거죠. 자, 그런데 또 주의하실 게 이 certain이요. 또 다른 의미로 확실한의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네. 여기서는 이제 어떤의 뜻으로 쓰였는데 또 어떤 경우는 확실한의 뜻으로 쓰일 수도 있다는 거. 예를 들어서 they are certain to agree 라는 문장이 있다고 하면 그런 의미에서는 그들은 확실히 동의를 할 것이다 라는 의미로도 우리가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또 예신 문제 같은 데서 이제 이런 문제에다가 밑줄 치고 뭐 이렇게 영영풀이가 바른 것은, 영영풀이가 잘못된 것은 그런 거 찾으라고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truism, truisms라는 거는요, 여기서 뻔한 사실이라는 의미를 쓰였다는 거. 네, 뻔한 사실. 그래서 초기 기억, 기억이 자, 어떤 확실한 뻔한 사실들을 체계화시키는데요. 그 뻔한 사실들이 뭐에 대한 뻔한 사실이야? About interpersonal living이라고 한다면 여기서는 어떻게 해석된다? 그렇죠. 여기서는 대인생활에 대인 생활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대인 생활이 뭐냐? 한마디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렇게 만나면서 생기는 어떤 그런 사생활을 얘기한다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자, 그래서 in, 근데 그런 것들을 in a way that 어떤 방법으로 묘사를 하냐면, 그죠? 체계화 시키냐면, 여기서 갑자기 이제 삽입구절이 들어간 거죠. 여기서는 동격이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삽입하느라고 넣은, 넣은 그 콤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unlike 그랬으니까, 자, 뭐뭐와 다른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빈칸에 들어가는 말을 찾기 위해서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점적으로 되는데, 자, literature, 문학이나 myth, 신화와는 다르게 그랬잖아요. 이런 대인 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이. 자, 그래서 땡땡땡땡이라고 한 다음에, 그래서 early memories are. 그래서 이러한 초기 기억들은 narratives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여기서 서술이라고 해석이 됐는데, 서술이라는 건 한마디로 이야기란 뜻이에요. 어떤 제 학생 중에 한 명이 어 그러면은 나레이션하고 비슷한 뜻이에요 라고 기억을 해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서술인데 여기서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어떤 서술이냐면 do not contain, 자, 함유하지 않는, 포함하지 않는 그런 서술이래. 근데 뭐를 포함하지 않아? timeless라는 것은 시간을 초월한 이런 뜻이잖아요. 자, 시간을 초월한다는 거는 무슨 뜻일까요? 우리 왜 그 모나리자나 이런 그림을 보면 옛날에도 굉장히 멋진 그림이었고 지금도 멋지고 앞으로도 멋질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어떤 시대를 지나가더라도 다 가치를 인정받는 걸 우리가 시대를 초월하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대를 초월한 어떤 그러한 규칙을 근데 포함을 하지 않는데 뭐가 여기서 중요한 게 early memories, 그러니까 초기 기억들인데, 자, 어떤 개인적인 대인 생활을 대인 생활에 대해서 서술한 그런 초기 기억들이 이러한 시간을 초월한 규칙을 포함하지 않는다는 거. 자, 그래서 about interpersonal living. 자, 그런데 주격 관계 대명사 또 왔고요. 그런데 이러한 대인 생활이 자, be applicable to라고 하면 무슨 뜻일까요? 자, 적용될 수 있는, 적용 가능한 이런 뜻이겠죠. 적용 가능한데, 자, 누구한테 적용 가능해? Many of us 그랬으니까 우리들 중에 많은 이들에게 적용이 가능하대요. 그쵸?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들이 서로 친구도 만나고 뭐 가족들도 만나고 그러면서 뭔가 우리 스스로에 대한 대인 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이야기들은 결코 뭔가 막 시대를 초월하고 막 그렇지 않잖아. 우리가 막 친구들하고 모여서 우리 시대를 초월한 뭔가 예술 작품을 논해보자. 막 그런 대화해요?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요거 다음에 한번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그 다음 설명으로 한번 이어보도록 할게요. 네. They contain. 자, 그들은 아까 여기서 they라는 거는 아까 앞에서 설명했던 그 narratives, 그러니까 서술 내지는 이야기를 지칭을 하는 거겠죠. 자, contain, 포함하는데 small, 작고, 자, tentative라고 하면 우리가 어떤 의미가 될까요? 네, 그렇죠. 불확실한이라는 뜻입니다. 불확실한. 자, 굉장히 작고 불확실하고 revised라는 것은 수정된 그러한 rules, 규칙들을 포함하고 있대요. 아까 그 timeless, 시간을 초월하는 그런 개념하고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러한 규칙들인데, 자, 여기서 그래서 revised rules라는 건 아까 timeless rules 그거랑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About one individual, 그러니까 한 개인의 interpersonal world, 대인 세계겠죠. 대인 세계. An early memory, 그래서 초기 기억은 자, be similar to 그럼 무슨 뜻이다? 뭐뭐와 비슷하다라는 뜻이고 여기서 주의할 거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여기 보시면 동명사 ing가 왔어요. 동사 원형이 아니고요. 이 have는 사역동사겠죠? 자, having 어, 여기 전치사기 때문에 having이 온 거고요. A story like 안나 까레리나까지가 뭐다? 여기서는 목적어가 되겠고 여기 목적격 보어인데 여기와의 관계가 안나 까레리나라는 그 이야기는 자기가 쓰는 게 아니라 쓰임을 당하는 수동 관계죠. 따라서 여기에 written이라는 과거분사가 왔다는 거. 자, 안나 까레리나는요, 러시아의 대문호인 톨스토이에서 쓰여진 굉장히 장편 대하 소설이에요. 아마 그 굉장히 유명한 소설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쓰여지는 거라고 비슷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about oneself, 한 개인에 대해서 쓰여지는 거래요. 자, 그래서 the advantage, 이런 어떤 개인 생활에 대한, 개인 생활에 대한 그 이야기의 장점은, 자, that은 우리가 접속사라고 볼 수가 있고요. It, 그것이, 자, definitely, 분명히 삼인칭 단수 s 붙었고, relate to, 여기도 전치사라고 볼 수 있겠죠? 자, one's situation, 개인의 상황. 그쵸? 만약에 김철수라는 분이 자기 개인 생활에 썼으면 그 사람의 친구라던가 생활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the disadvantage라는 것은, 근데 단점은 바로, 자, that은 접속사고요. It will have been written. 그것이 쓰여졌다는 거래요. By us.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에 의해서 쓰여진 거다. 네. 그 다음 설명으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when I say that, 내가 that 이하라고 말할 때는 it가 가주어고 not to 이하가 진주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have는 역시 사역동사고 memories가 목적어. 자, 목적어의 관계가 수동이기 때문에 여기 written이라는 피피형이 쓰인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 기억들, 그러니까 개인적인 어떤 대인 생활에 대한 기억들이 어, not이 붙었으니까 톨스토이 같은 대문호에서 쓰여지지 않은 것이 내가 단점이다 라고 얘기할 때는 자, I do not mean. 나는 의미하는 게 아니래. Merely, 단순히 that they are. 여기서 they라는 거는 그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대인 생활에 대해서 쓴 이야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것들이 are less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intriguing이라는 것은 매혹적인 이런 뜻인데 덜 매혹적이거나 덜 흥미롭거나 아니면 덜 잘 만들어졌다는 뜻이 아니래. 뭐보다? Than a good novel. 그러니까 톨스토이가 쓴 안나 까레니나처럼 멋진 소설보다 어, 덜 매혹적이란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개인이 쓴 얘기도 재밌을 수 있거든요. 자, I also mean, 나는 또 어떤 의미냐면 the writer, 자, 그 작가, 대인생활 이야기를 쓴 작가가 개인이겠죠? 이게 not, 자, as, as 원급인데, 자, 톨스토이가 그랬던 것만큼 스마트하지 않다는 거래. 근데 뭐에 대해서 스마트하지 않느냐? Human nature, 인간 본성에 대해서. 자, 이것은 우리를 무시하는 말이 아니고 톨스토이는 굉장히 인간에 대한 통찰력을 갖춘 그런 작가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쓴 이야기보다는 인간 통찰력에 대한 어떤 현명함이 덜하지 않았냐라고 본다는 뜻이고요. 자, early memories. 그래서 이러한 초기 기억들은, 우리 개인이 쓴 이야기들은 literature, 문학인데 that is often, 자주 wrong about, 틀린 문학이래. 뭐에 대해서? Its subject matter, 그것의 주제에 대해서 in some important way, 중요한 방식에서 자주 틀렸다 이 말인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잘 이제 따라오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한번 정답 찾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 첫 번째 했던 부분에서 좀 중요한 부분만 따왔는데 아까 unlikely, 그러니까 unlike, 그러니까 같지 않대요. 뭐랑 같지 않아? Literature, 문학이나 아니면 myth, 어떤 신화와 같지 않대. 근데 아까 얘네들의 속성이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지만 timeless, 그러니까 시간을 초월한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들은 변한다는 뜻일까요? 변하지 않는다는 뜻일까요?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일정하고 뭔가 불변의 규칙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거랑 반대되는 개념이니까 자, 일 번에 tailored라는 것은 어디 어디에 맞춰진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옛날에는 여러분 벌거벗은 임금님이라는 동화 아시죠? 이게 그 임금님이나 이런 분들은 자기가 가게에 가서 옷을 사는 게 아니고요. 직접 오셔서 자기 몸에 맞춰서 옷을 이렇게 재단해서 입으셨어요. 그래서 그때 tailor라는 이제 재단사라는 뜻이 동사로 쓰여가지고 맞춰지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어디에 맞춰져? The situation of the individual. 그러니까 개개인의 상황에 맞춘다는 거는 변화가 있다는 뜻이겠죠. 근데 inspires. 여기 이제 병렬 구조.
굉장히 영감을 주고 encourage, 그러니까 격려를 해준대. Professional writers, 전문적인 작가들에게. 자, makes the listeners. 자, 사역동사고요. 듣는 사람들이 change, 변화하게 만든대요. 벼- 그러니까 바꾸게 만든대요. Their perspective, 그들의 어떤 관점을. 자, benefits라는 건 이익이 되는 건데 individual, 개개인에게 이익이, 되, 이익이 된대. 근데 여기서 자, on, on an intellectual level이라는 거는 지적인 차원에서 이익이 된다 이런 뜻이고, 자, is pleasing, 그것이 굉장히 즐거움을 주고, agreeable이라는 것은 여기서 적당한의 뜻으로 쓰였다는 거. 이런 이제 지문을 읽다 보면 조금 우리가 알고 있는 뜻하고 많이 다른 게 많으실 거예요. To the eyes of others니까 다른 사람들의 눈에 적당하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정답은 몇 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렇죠. 일 번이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어떤 시간을 초월하고 변함이 없는 문학이나 신화와는 다르게 그것이 각각 개인의 어떤 상황에 맞춰졌다는 거는 변화가 가능하다는 뜻이 되겠어요. 자, 오늘도 즐거운 공부 시간 되셨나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치명적인 매력의 소유자 비타민 C였습니다. 네, 또 만나요. 안녕.